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 그림자 충전이 필요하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 소환.
여기야. 적 발견.
재장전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에이스.
어, 어디야? Heaven, heaven.
Heaven이요?
아, 아, 그냥 내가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heaven만.
아군이 한 명 남았.
뭐 A 갑시다, A, A.
제트도 상.
Heaven 떨어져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적군이
넌 끝이야. 죽었네.
또 들어온다, 미친.
처치 완료.
어? 개 잡았노?
시야를 훔쳐주지.
아씨.
스파이크 여기.
여기다.
스파이크 스파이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.
Under heaven.
Heaven 조심.
Heaven 조심, heaven 조심.
Heaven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언제 돌았어, 사이퍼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씨.
스파이크 설치.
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nice.
어디에나 있지.
범위술탄 전개.
시야를 훔쳐주지.
아, 들어왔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비켜!
아, 잘하네. 씨.
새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와.
눈 감으랬지.
돈도 목숨도. 어디에나 있지.
뒤로 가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시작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.
운반자 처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억자 기억자.
나이스.
어디에나 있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heaven.
죽일 수 있을 것 같나?
뭐야? 아! 이 갓 셰리프를 한 발도 못 쓰고 죽었네.
입 다물어.
어, 걔 잡았노?
각 높어?
어, 잡았네.
조심하라고. 벽 생성. 뭘 어렵겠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라, 라스트 효과. 아, 맛있다.
잘 가라. 넌 끝이야.
아, 이걸!
친구 미안.
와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
목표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에나.
처치했다.
F 쪽 사이트
저기 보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.
나이스.
저거 아까
와, 씨발 깜짝아.
어, 돈다.
여기다.
내가 크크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들어갔다.
시작이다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저기 보인다.
처치 완료. 약 올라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잘하네.
죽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
라스트 라스트.
아, 울베.
그림자가 간다.
뭐야?
처치.
어디 가노?
<laughs> 귀엽노. 와, 카메라 장인이다.
어디 가노?
거의 이거.
이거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소멸해라. 그림자가 간다. 시야차
파이트. 나이스.
일단은
쌍놈 새끼. 아니네.
B 작업이요. 들어온 소리다요.
기억자 Z. 나이스.
아, 기억자를 못 땄어. 둘 다.
둘 다 기억자. 소바야 기억자 둘 다. 둘 다 기억자. 소바야 둘 다 기억자.
벽으로 막혀 있어요. 스파이크가 있고. 이게 뭐하냐?
수바 너는 반대편 봐야지.
벽, 벽 깼습니다 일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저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수바 못하긴 하네. 심리전이다.
쫄아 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끝이다.
맨 날린다.
지역 확보 중.
저리 비켜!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스펙터 있어.
스파이크 설치.
와, 씨발, 이거 뭐야? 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요.
저리 비켜!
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한 명이.
어디에나 있지.
와.
수 있을 것 같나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천천히 오멘 있다면 C로 가. C C C C C. 소바도 진입해, 소바도 진입해줘. C 진입해.
그림자 소환. 새처치.
C 없어, C 없어. A 둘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좋게.
미드에서 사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와, 이거 개맛있다.
수고했어요.
모르.